짬순이야.
내가 짬킹이야. 오늘 우리 그래서 어디 여행이었지? 전주? 아, 경주?
오늘은 경주입니다.
경주 여행을 갑니다. 근데 금방 가, 경주면. 이게 제 6의 멤버 탑승. 보여? 아야! <laughs> 가보자고! 안 해도 다 커피 먹으러 야호이!
물티슈로만 여기만 이렇게 닦고.
야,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피부색이 달라.
이거는 뭐 거의 죽기 직전이잖아.
야, 진짜. 야, 커피빵? 커빵? 커빵?
모르는 사람한테 DBDBD 해달라고 해서 DBDB 몇 번씩 몇 번씩.
어. 야, 모르는 사람이 이거 해주겠냐?
저거라. 저기요.
아, 통일?
나 메가리카노. 태동아 어디야? 이러니까. 나 거기야. 그 메가. 우리가 메가인데. 아, 글로 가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행성이 분들.
인사했어? 안녕하세요, 행성이분들.
나도 무한 도전 이런 거 하나 만들어줘.
행성이들?
행성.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행성. 행성.
가위, 가위, 보!
하트 보내놨어.
어. 제발 껴달라 해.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진짜 한 번만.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언니 앞으로 나 진짜 한 번만.
껴줄 것 같아?
진짜 한 번만.
이네, 이식.
두 명은 좋은 데서 자고 나머지 차에서 자기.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아!
아, 진짜.
잘 나왔어. 와, 슬픈 자기 속에서 시끄러운 클럽보다 자네가 고파.
Alright. 아내 가고파.
집을 사고파.
집을 사고파. 줄 사고파.
<laughs> 사고파. 나는 다 커버린 나의 고백.
정인 고백. D 더블 다이너마이트 yo. Yo. 사람들은 변하나 봐. D 더블 다이.
누가 있어?
니네?
마이크가 이렇게.
그래, 아까랑 똑같아.
아.
아닌가?
아니요?
예이. 근데 창문 마에스트로 불렀다?
에이.
여기서 랩을, 여기서 넥타이를.
넥타이 한 40분 된 것 같은데? 슬기슬기?
갱갱갱갱갱갱.
비가 안 맞았습니다. 지금 하면 잘할 수 있어.
만나요. 눈은 부어있네요. Everybody come to 다같이. Rocking with the 아가씨.
없이.
사랑한다는 말에 몰라, 근데 노래를.
Let's go. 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Everybody come to 천마총.
아, 경주 냄새. 고생하셨습니다.
내 손 냄새 맡아볼래요?
아니요.
경주의 신리단길.
황리단길, 황리단길.
황리. 뭐야? 아니면 첨성.
나 약간 야, 진짜 아니야.
이바보야
친다.
분위기 미치네.
야, 미쳤다. 야, 여기도 미치는데?
미치는데.
야, 여기 가고 싶다, 갑자기.
<laughs> 기분이 갑자기 급 좋아지셨네요.
지금 근데 가는 데가 어디야? 밥 먹으러 가나요?
밥 먹으러 가지.
밥 먹으러 가는 거죠.
밥.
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이런 한옥 분위기의 향화정에 왔습니다.
추워.
입장.
여기가 어디죠?
향화정.
깎고 또 깎았고요. 그다음에 20% 도정 막걸리는 오직 하나뿐.
거예요?
맛을 위해
뭘 깎았어요?
그 쌀을 깎고 깎아서 더 이게 연하게 깎고 또 깎고 또 깎고 또 깎고.
현아 미안해.
파이팅.
에이.
오, 맛있다. 내가 물회를 좀 안 좋아해가지고.
오늘부터 좋아해봐.
짠.
이것도 개맛있네.
막걸리 한 잔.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알딸딸하니 좋네요.
그러니까 딱 좋다.
알딸딸하다.
얘기해줘.
시범빵도 나가서 그 사람 제일 많은
사람들 제일 많은 그렇지. 거기가 원래 본토 식빵일 거 아니야.
시방.
일로 왔었다고? 저번에.
그러니까요. 너무 좋다.
나 저번에 여기 왔어.
여기. 인생 네컷?
사진 한번 찍을까?
사진 한번 찍어야지.
그때 사진 못 찍긴 했어. 이런 데만 받긴 해야 돼.
사찍 사찍? 얼마냈지?
시작. 묵지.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좋다.
지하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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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철.
아니, CCTV야.
되는구나. 아니야. 귀요미샷. 어디로 가볼까?
이반역.
부끄러워.
이반역.
제가 좋아하는
아, 왜? 아, 잠실세네 할 거야, 잠실세네.
아, 이제
잠시만.
심지어 근데
10원빵 2개, 쫀득이 하나 어때? 좋아.
좋아.
아, 와우. 오, 맛있겠다. 맞아, 바로 주시는 쫀득이.
춥다니까요. 아니요?
뭐, 첫 시반빵.
그 부분. 아, 꼬치 조심. 아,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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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붕어빵이 맛있다.
첨성대는 좀 멀어.
걸어갈 수 없어?
어, 걸어갈 수 없어.
그래, 천마총 가자.
12분밖에 안 걸린다.
어디?
걸어서?
걸어서?
첨성대?
아니, 첨성대 주차 내면은 그냥 차 타고 가자.
아니, 무슨, 공영주차장 있긴 해.
천마총은 그냥 코앞이야. 150m. 근데 천마총 별거 없긴 해.
아니, 첨성대가 걸어서 12분? 그럼 가까운 거 아니야? 응. 어? 반대야?
<laughs> 맞아.
첨성대 가면
뭐?
아니야?
여기 오니까 너무 좋다. 경주 이렇게 좋은 곳이었다니.
좋아.
진짜 너무 그냥 이런 벽도 우리가 평소에는 못 보는 거니까.
어. 그니까.
전주와 나주가 있었다. 나도.
아, 맞아. 뭐 그거 봤던 것 같아. 그럼 서울은 뭔지 알아?
오. 서울?
어.
뭔데?
그냥 일로 가서
야, 일로 가자. 얘들아, 일로 가자.
설란이가 있어서?
쭉 위로 올라가야 돼.
고마워.
<laughs> 야,
살려줘서. 이걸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나?
근데 너
큰 게 다 감성적이다.
낭만이게 써네요.
너무 좋다.
놀려고 좀 빨리 오긴 했어 우리가. 나 미용실 좀 하고 말이야.
낭만 쓰리다, 낭만 쓰리.
아, 뭐야?
야, 이거야, 이거 유명한 거잖아. 야, 현금 있는 사람 없어?
없어.
네.
세상 맛있는 우유 아이스크림.
아, 맛있겠다.
아, 세마도 맛있는데.
<laughs> 세마도 먹어봤어?
아이스크림 빵, 아이스크림 빵.
아빵 아빵?
아빵, 아빵?
딥. 우주선에서 외계인이 내려와 하는 말.
하나, 둘, 말.
디비디비 딥. 오케이, 일단 우리는 떼야지.
어, 야, 얘.
얘네 혼자야.
아, 그래?
아니, 이게 나랑 같은 거잖아.
아니, 내가 이렇게
아니야!
아니, 이렇게잖아, 이렇게잖아.
했잖아, 카메라.
아, 그래.
이거잖아, 보짝이잖아.
그래, 그러네, 그러네, 이거네.
잘 먹을게.
아빵아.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시면 안 돼?
아이스크림 돼요?
어, 안 되는.
아.
아, 감사합니다.
경주 괴담 하나 아는 거 있어?
경주에 알지.
<laughs> 아, 쟤 또 토크 마무리 못하면서 토크.
경주 유명한? 풀냄새나.
좋다, 얘들아.
삼촌 같은
좋은 공간에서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데.
인정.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
그림자.
호이.
문제. 무덤을 보면은 릉이나 총으로 끝나는데 릉과 총의 차이가 뭐예요? 릉, 왕이 어디죠?
왕. 른.
총은?
총은 그, 에?
장군. 장군 죽으면은 이제 총.
아, 장군. 오, 너 꽤나
총 쏘다 죽어서?
진짜 감동적이지 않아? 옛날에 그런 공간에 왔다는 게. 또 시작이라고? <laughs> 하늘을 알면 세상이 보일 것이다.
아, 선덕여왕.
어, 헉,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와, 대박.
오. 첨성대 도착을.
했습니다.
내가 별 관측하려고 만든 거 아니?
그지?
별이 아예 없네.
옛날엔 잘 보이지 않았을까?
첨성대는 저녁에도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란 없다. 요즘 뜨는 뮤지컬이잖아.
어. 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란 없소. 누가 죄인인가? 둥둥둥.
그거.
어, 알지, 알지.
야구. 나는 경주에 와서 술을 먹은 죄밖에 없소. 숙소에 들어갈 거냐 아니면은 여기서 관광지를 조금 더 한번 두 개 더 볼 거냐.
투표?
투표로 가겠습니다.
네.
둥둥. 나는 관광지를 좀 더 구경해보고 싶다.
해줘라. 근데 이렇게 돌발 상황이 생겨야지 여행이야.
그러면 소주 한 병 가서 의리주?
좋은데?